한 남자가 골프를 치다가 길을 잃어서 한 숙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아가씨, 제가 오 번 홀에서 치고 있었는데 여기가 몇 번 홀인가요?
여기는 육 번 홀이에요. 오 번 홀은 저쪽이에요.
아가씨, 홀 바로 뒤에 있는 홀이네요. 감사합니다.
그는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골프를 계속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또 길을 잃었습니다. 그는 우연히 아까 그 여자를 만나 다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다시 귀찮게 해서 죄송하지만 길을 또 잃었습니다. 십사 번 홀이 어디인가요?
여기는 십오 번 홀이에요. 십사 번 홀은 저쪽이에요.
아가씨, 홀 바로 뒤에 있는 홀이네요. 감사합니다.
다시 그는 그녀에게 감사하다고 했고 골프를 계속했습니다. 골프를 마치고 클럽하우스에서 그녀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여기서 또 뵙게 되네요. 제가 술 한 잔 사드려도 될까요? 아까는 아가씨 덕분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뭘요? 서로 돕고 살아야죠.
아가씨는 무슨 일을 하시나요?
저는 영업직인데 물건을 판매하고 있어요.
어, 나도 영업직인데 무슨 물건을 파시나요?
말하기 부끄러워요. 물어보지 마세요.
제발 말해주세요. 우리는 무언가 특별한 인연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절대 웃지 않겠다고 말해주세요. 그럼 말해드릴게요.
네, 약속합니다. 절대 웃지 않을게요.
저는 생리대를 팔고 있어요. 웃지 않겠다고 약속했잖아요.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저는 화장실용 화장지를 팔아요. 이번에도 아가씨의 홀 바로 뒤에 있는 홀이네요.